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서류는 오늘 시민사회 수석실 쪽으로 전달이 잘 됐습니다. 빠르면은 답이 열흘, 늦어도 한 달 내로 어, 답을 준다고 했습니다. 우리 당으로 답이 올 겁니다. 아. 그리고 오늘 참고로 서명부 명부는 전달이 안 됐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일부 당원 동지들께서 순수하게 서명을 해준 그 애국 국민들의 신원정보가 노출되는 걸 우려되는데 그냥 막 갖다 주면 되느냐 하는 의견들이 제시가 됐고, 그 전에 지도부에서 이미 그 논의가 돼서 에, 명부 자체는 안 주고 팔 차에 걸쳐서 우리가 법원에 접수한 접수증이 있죠? 그걸 복사를 해가 넘겨줬습니다. 에, 그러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걱정하지 마시고, 어, 이 끝나고 이제 우리 서울역에서 어, 서울 귀성객 분들에게 인사로 갑니다. 네 시부터 할 거니까 끝나고 개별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세종문화회관 앞에 가면은 서울역 가는 차 많아요. 안 그러면 이리 바로 건너가면은 저쪽 건너편에 일칠일일, 칠공이이, 칠공일육 이런 버스들이 많이 있어요. 칠이일이는 타지 마세요. 칠이일이는 돌아 종로로 가는 거니까 나머지는 다 타도, 아, 일공이공 타, 일공이하고 칠이일이만 안 타고 나머지 타면은 서울역으로 바로 갑니다. 좀 걸어가고 싶은 분은 세종문화를 가시고 안 그러면 옆에 건너가면 있어요. 어, 다시 한번 이 서명을 해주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드리고, 이 서명을 해주신 애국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, 오늘 우리 성원 뜻이 모여서 박근혜 대통령이 하루빨리 석방되기를 우리 다시 한번 기원합시다. 또 오늘 바쁘신데도 어제 긴급하게 서울시에서 공지 올라오게 한다. 이렇게 많이 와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집회 나오지 말라고 좀 얘기해.
토요일 어.
아,
예. 아.